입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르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육군 수의장교 대위 이세원이라고 합니다. 군복을 입으니까 너무 감회가 새로운데요. 오늘은 수의사 탐구생활 세 번째 시간, 수의사가 군대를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군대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의사가 군대를 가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현역으로 가는 방법입니다. 다른 우리나라의 건장한 청년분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입대 신청을 해서 가는 걸 말하고요. 물론 특수병과인 수의병과의 수의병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수의병으로 가게 되면 수의장교를 도와서 수의병과에서 하는 일들을 하게 되고요. 복무기간은 점점 단축되어 십팔 개월까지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사람 의사에서 면허 취득 후 공중보건이나 군의관으로 가는 것처럼 수의사도 면허 취득 후에 수의사로서 군복무를 할 수 있는데요. 공중방역 수의사나 수의장교가 됩니다. 먼저 현역병으로 가는 분들은 복무 개월 수가 짧기 때문에 시간을 단축하고 싶은 경우가 있고요. 공중방역 수의사나 수의장교가 되려면 수의사관 후보생에 선발되어야 되는데 그 선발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수의대 재학 중에 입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수의사관 후보생 선발은 현재는 본과 일 학년에서 하고 있고요. 선발 기준은 신체 등급 점수, 수능 점수, 예과 일, 이 학년의 평균 성적을 합산한 점수, 이것으로 선발하게 되고 커트라인에 미치지 못하면 선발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수능 점수가 왜 들어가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예과 때 이제 남학생들 보면 이 수의사관 후보생 선발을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경우도 더러 있곤 합니다. 수의사관 후보생에 선발된 경우에 졸업 후 국가고시를 치러 합격하게 되면 이제 공중방역 수의사냐 수의장교냐 이게 이제 분류가 되거든요. 저 이때만 하더라도 이제 공중방역 수의사가 거의 구십 퍼센트, 수의장교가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선발이 됐어요. 놀랍게도 제가 이제 그 십 퍼센트에 들어서 수의장교로 군복무를 마쳤거든요. 물론 이제 수의장교는 이제 지원도 가능해서 먼저 지원을 하게 될 경우에 선발되는 경우도 있고, 뭐 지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추첨을 통해서 차출되곤 합니다. 먼저 공중방역 수의사는 시군구청에서 가축 방역 업무, 축산위생 업무를 맡아서 하게 됩니다. 간혹 티비에서 조류독감이나 구제역과 같은 가축 전염병이 발생하면 하얀 방역복을 입고 출동하는, 어, 그런 업무를 하게 되거든요.
복무기간은 줄어들지 않아서 훈련기간을 제외하고 삼십육 개월을 복무하게 됩니다. 어, 그럼 수의장교는 무슨 일을 하느냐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흔히들 이제 군견이 있으니까 군견 진료를 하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군견은 진료하는 것은 매우 소수이기 때문에 가기가 힘들고, 대부분은 임상과 관련이 없는 식품위생 또는 뭐 위생점검, 방역 등의 업무를 하게 됩니다. 수의사가 왜 그런 일을 하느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식품이나 위생, 검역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본과 학기 중에 배우기 때문에 아마 이런 역할을 부여받은 것 같습니다. 공중방역수의사, 수의장교 모두 훈련기간을 제외하고 삼십육 개월 복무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거의 십팔 개월, 삼십육 개월이면 거의 두 배가 차이가 나잖아요. 입학하셨을 때 나이가 조금 있으신 형들이나 그거 없이 군대를 좀 일찍 갔다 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갔다 오시더라고요. 수의장교는 처음에 이제 중위로 임관을 하거든요. 월급도 이제 중위 월급으로 받게 되는데, 중위로 임관을 해서 전역할 때쯤에는 이제 대위로 진급을 하고 대위로 이제 전역을 하게 됩니다. 공중방역수의사도 마찬가지로 중위 정도의 월급을 받게 되고요. 그 외에 이제 뭐 방역수당이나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저는 이제 공중방역수의사를 당연히 가겠거니 생각을 해서 장교에 대해서 생각도 하지 않고 있었는데, 갑자기 장교가 되는 바람에 사실 처음에는 너무 속상하고 막 너무 슬프고 <laughs> 심지어 처음에는 철원으로 갔었거든요. 강원도 육사단 철원으로 갔었기 때문에 강원도에서 되게 힘들게 이제 군복무를 했었는데, 이 년차, 삼 년차 때는 운이 좋게 교류를 해서, 어, 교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위치를 이동할 수 있는 건데요. 집 근처인 오십사 단으로 오게 되어서 또 잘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군대를 가보니까 현역으로 다녀오신 병장분들을 굉장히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요. 지금 현재 가 계신 장병분들 뿐만 아니라 병장으로 전역하신 모든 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또 이제 수의장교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의사가 군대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수의사